안녕하세요. 멸치볶음에 마늘쫑 넣어가지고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잔멸치는 굳이 볶지 않아도 그렇게 비릿한 냄새가 덜하거든요. 체에 받쳐서 부스러기를 털어도 되고요. 이렇게 손으로 털어가지고 해도 괜찮습니다. 편할 대로 하세요. 마늘쫑 꽃대는 이렇게 잘라서 버리지 말고요. 냉동 보관했다가 생선 조림할 때 넣으면 맛있습니다. 깨끗하게 씻어서 제가 이렇게 썰어 놨는데요. 먹기 좋게 잘라서 준비하면 되고요. 이렇게 준비한 다음에는요, 양념장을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양념도 많이 들어가지 않고 간단하게 뚝딱 만들 수 있는 반찬이니까 한번 만들어 보세요. 맛술이에요. 진간장이에요. 여기에 물도 넣을게요. 물엿입니다. 고추장도 넣을게요. 저어서 고추장 잘 풀어주세요. 식용유 한 큰술하고 저는 고추기름을 넣거든요. 고추기름 넣어주세요. 여기에 편썬 마늘을 넣어가지고 한번 볶아주세요. 마늘 향이 올라올 때까지 볶아주면 돼요. 썰어놓은 마늘쫑을 넣고요. 마늘쫑이 간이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소금 한 꼬집을 조금만 넣는데요. 안 넣어도 돼요. 기름이 마늘쫑에 스며든다 싶을 때까지 볶아주면 됩니다. 잠깐만 볶으면 돼요. 이렇게 한쪽으로 몰아놓고요. 만들어 놓은 양념장이에요. 양념장을 바글바글 끓여주세요. 양념장을 끓여갖고 하면 더 맛있더라고요. 예, 보글보글 끓잖아요. 그러면 멸치를 넣을 거예요. 멸치를 볶아서 하셔도 돼요. 자잘한 멸치는 그렇게 비린맛이 안 나서 저는 이렇게 하거든요. 그리고 지금서부터 많이 볶으면 좀 꼬들꼬들하고요. 멸치를 부드럽게 드시고 싶으면 살짝만 볶으세요.
식성에 따라서 청양고추를 넣어도 되고요. 고춧가루 조금 넣어도 돼요. 저는 고추기름을 넣었잖아요. 그래서 그 맛을, 매운맛을 좀 대신합니다. 불을 끄고요. 참기름이에요. 통깨예요. 깨소금을 넣어도 괜찮습니다. 양념이 부글부글 끓을 때 마늘쫑과 멸치를 넣고 섞어가지고 달달 볶아주면 정말 맛있는 밥 반찬이 뚝딱 만들어집니다. 너무도 쉽고 간단한 마늘쫑 멸치볶음을 만들어서 가족들과 함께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